이때를 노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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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가 나 앞에?
나이스.
와, 어깨 다 큰 태그. 와, 와, 너 뭐야?
오, 지금
또 코로나 가드되면 탈모 날린 사람 죽여야지.
바나나 미안해. 바나나님 미안해요.
당신들 코로나.
바나나 미안해.
포인트 어디에요?
오케이, 샷.
엘리베이터 왔다.
일구야 도와줄게.
땅콩님 미안해.
914 914에 몰려있다. 914에 몰려있다.
같은 양이네.
댕댕이 갈게요.
양이야?
혹시 저희 형은 왜 못 들리겠어요?
미안해. 같은 양이야. 같은 양이 죽일 생각이야 설마? 진짜 같은 양이 죽일 생각이야?
안녕 안녕. 안녕.
914 쪽으로 와주세요. 914에 다 몰려있어. 914에. 댕댕아?
지금 제주 3명 수치를 하는 거 막았거든요. 잠시만요.
댕댕이 come on.
괜찮아요. 제가 갖고 놀아줄게요.
댕댕이 come on.
한명 컷.
Hello, motherfucker.
한 명 컷이요.
댕댕이 come on. 914에서 나와요 애들.
914가 어디 있을까요? 저 땅콩 소리 들린다. 여기 땅콩이 방 왔어요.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말하지 말고 맛있게 먹혀. 배고파. 나 배고파.
엘리베이터 쪽에만 있어줘요.
아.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그렇죠.
다 올라갔어요. 고위험 지역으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이스.
일로와봐. 살려줄게. 제발.
열쪽, 열쪽, 열쪽. 일로, 일로. 아, 쟤가 자꾸 농락해. 잡아줘, 제발. 쟤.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이름. 야!
끝났어, 문 잠갔어. 가면 돼. 아니야, 갈 수 있어. 해. 아니야. 진짜 할 수 있잖아.
샤샤, 샤샤, 샤샤.
오, 야.
어깨 맞네.
8명, 8명. 8명.
2. 아, 안 되는데?
엘베 탔어요.
Alpha Warhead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
댕댕이님 그냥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The underground section of the facility will be detonated in T-9.
잠갔어요.
아, 한 명 남았는데.
아,
P12%. 가라, 땅콩.
일단 핵방 나갈게요.
저 P12%요. 총알. 예, 앞에요. 오케이, 샷, 샷, 샷.
열어드릴게요. 씨.
이 새끼 한두 번이 아니야. 어? 아.
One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맺는 게 나올 수,
그러면 입구
are advised to
분명 맺는 게 나올 것 같은데?
막고 위에 싸우게 하죠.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
2,000 years later.
들어왔어요. 지금 들어왔어요. 와, 엄청 많네? 피해, 피해.
죄송합니다. 죽었어. 쟤도 죽었어. 쟤도 죽었어. 마켓도 죽었어요.
Nice.
마켓도. 테이프만 막으면 되는 거죠.
Checkpoint 쪽 한번 잘 봐주세요.
체크포인트가 어딘지 모르겠어.
이때를 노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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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가 있다 앞에?
Nice.
와, 어케다 큰 탱구. 와.
오.
와, 너 뭐야?
지금
와, 어케누.
남았어요.
됐다.
오케이, 컷.
오케이.
오, nice.
갇혔어요.
거기 있어요. 나올 생각하지 마요.